전당대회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당원 동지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전당대회는 300만 당원 모두의 축제의 장입니다. 이런 전당대회에서 함부로 소란을 피우면서 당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당의 분열과 갈등을 조장하는 선동행위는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지난 대구 경북권역 합동 연설회에서 전한길 씨는 방청석 연단에 올라. 집단적인 야유와 고함을 공공연히 선동했다는 점에서 죄질이 매우 엄중하다고 판단됩니다. 합동 연설회장에 언론 취재 비표를 받고 들어와서 취재의 목적에 맞지 않는 행동으로 행사장의 질서를 어지럽힌 것도 엄격히 금지되는 행동입니다. 이에 국민의힘 윤리위는 전한길 씨 사안을 사안의 엄중함을 인식하고 조속히 결론을 내려주길 당부드립니다. 윤리위의 결론과 무관하게 전한길 씨의 이 전당대회 관련 행사장 주변 출입은 당 차원에서 이미 엄격히 검지하였다는 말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후보자들에게도 당부드립니다. 그답 강조하지만 이번 전당대회의 정신은 통합과 혁신입니다. 모두가 하나로 단합하는 가운데 혁신의 길을 찾고 혁신을 통해 궁극적으로 당과 보수가 하나의 힘으로 결집하는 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모든 후보자들과 각 캠프는 전당대의 정신에 어긋나는 과도한 상호비방 발언과 네가티브 선거운동을 삼가해 주실 것을 재차 촉구합니다. 특히 당의 품격과 전당대의 분위기를 해치는 지지자들의 야유나 고함은 현장에서 즉각 자제시켜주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과 당원들께서도 분열과 갈등을 조정하는 후보자들은 표로 응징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지난 대선 패배 이후 침체, 침체되어 있는 우리 당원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는 전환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전당대회에 출마한 후보자들은 국민들과 당원들의 분열을 야기할 수 있는 발언도 자제해 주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8월 22일 전당대회가 끝나면 우리는 다시 하나가 되어 국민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지나치게 과열된 경쟁이 당의 분열과 퇴행으로 가는 발화점이 되지 않도록 후보자들께서 각별히 유의하고 앞장서서 모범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앞으로 당 지도부에서도 보다 엄격하게 전당대회 과정을 주시하고 관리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